안녕하세요. 자동차 관리를 좋아하는 디테일러 코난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외부 세차를 하고 타이어 관리에 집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주 이용하고 있는 동네 셀프 세차장을 방문했는데요. 간단하게 오늘 프로세스는 워시 존에서 타이어를 잘 세척하고 drying zone으로 넘어갈 거예요. Drying zone에서는 가볍게 물기 제거를 한 다음에 좋은 코팅제로 드레싱을 하는 걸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오늘 첫 영상이라서 많이 떨리는데요. 앞으로 많이 응원해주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시 존에서 고압수로 먼저 세척을 한 다음에 카샴푸를 활용해서 2차 세척을 할 텐데요. 2차 세척할 때 필요한 소도구하고 케미컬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많이 쓰는 게 카샴푸 전용 미트 타올입니다. 이렇게 손에 들어갈 수 있는 타입이라서 많이 선호하는 타올 중에 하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스폰지 타입의 패드를 활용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동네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입을 했는데 1,000원에 2개 들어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고요. 하지만 자주 쓰는 건 바로 극세사 타올입니다. 그 이유는 미트 타올하고 효과는 비슷해요. 하지만 부피 차이에서 훨씬 더 적고 관리하기가 편해요. 쉽게 짜주고 오염도 금방 제거가 되거든요. 이따가 제가 카샴푸 사용하고 세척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좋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카샴푸입니다. 카샴푸도 시중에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브랜드는 헤른바트, 독일에서 넘어온 녀석인데 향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초보자분들이 간과하는 게 바로 이 디테일링 nitrile 장갑 준비하는 게 상당히 좋습니다. 우리 집에서 주방에서 자주 쓰는 주방용 nitrile 장갑도 있는데 똑같이 사용해도 좋거든요. 가격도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내 소중한 피부를 보호하는 용도로 이 디테일링 nitrile 장갑은 꼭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카샴푸 한번 사용해 볼게요. Detailer 많은 분들이 카샴푸 사용할 때 버켓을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버켓보다는 세숫대야 이거 많이 사용합니다. 현실적으로. 그래서 1차로 이렇게 건조된 세사 타올을 물에 충분히 이렇게 담가주고요. 카샴푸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거품을 만들어주면 준비 작업은 끝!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카샴푸로 외부 차량 도장면을 세척할 때 힘을 많이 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힘을 많이 주면 도장면에 스크래치 발생할 수 있는 주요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작업을 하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카샴푸 미트질 할 때는 최대한 힘을 덜 주고 부드럽게 미트질 하는 게 포인트고요. 또 하나는 자주 헹궈주는 게 좋습니다. 카샴푸 미트질 할 때 노하우 또 하나 알려드리면 자동차를 크게 상부, 하부로 나누시고요. 먼저 상부를 미트질 한 다음에 하부로 넘어가시면 스크래치를 예방할 수 있는 작은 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디테일러 코난은 먼저 상부 부분을 가볍게 세척을 하겠습니다. 여름철에는 카샴푸 사용한 다음에 너무 시간을 방치하면 말라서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주 이렇게 샴푸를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압수 사용하는 방법은 너무 이렇게 현란하게 하면 안 좋아요.
왜요?
왜냐면 샴푸가 잘 제거가 안 돼요, 효율적으로. 그래서 한 방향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타이어 세척할 때 필요한 도구는 애견 브러쉬, 상당히 <laughs> 효과가 좋습니다. 이게 고양이나 강아지들 털 관리해주는 용도인데 이 타이어 세척할 때 상당히 편해요. 사용을 했을 때 힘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고 타이어의 지저분한 부분을 깨끗하게 세척하는 데도 유리합니다.
그런데 애견 브러쉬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디테일러 코난은 이 작은 사이즈의 극세사 타올을 2차로 닦아줍니다. 요 안쪽에 지저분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런 것도 이런 행주로 닦으면 이렇게 오염된 부분을 발견할 수 있죠. 이 브러쉬 같은 경우는 이런 넓은 면을 닦을 때 상당히 좋지만 실은 단점은 이런 안쪽에 오염을 제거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이렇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때는 이런 행주로 안쪽을 부드럽게 닦아주면 깨끗하게 세척을 할 수 있습니다. 세차할 때 스펀지 타입의 패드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단점이 관리할 때 불편해요. 스펀지 같은 경우는 기름때가 묻으면 잘 제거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름때라든지 이런 오염물들을 잘 제거할 수 있는 이런 타올이 훨씬 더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런 안쪽을 집어넣을 때도 편해요. 이렇게 손에 집어넣고 돌리면 지저분한 것들이 쏟아지죠. 그리고 이런 틈새 부분도 손을 집어넣고 돌리면 휠도 깨끗하게 같이 세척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브러쉬를 다양한 걸 많이 갖고 다니면 물론 좋기는 하지만 공간을 허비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안쪽도 잘 닦아주면 항상 새 타이어처럼 까맣게 타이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타이어로 넘어갈까요? 타이어를 관리를 오랫동안 안 하면 타이어 측면이 갈색으로 변하는 현상이 있어요. 일명 갈변 현상이라고 하는데, 갈변 현상이 일어날 때 제거할 때 도움이 되는 게 이런 하드 타입의 애견 브러쉬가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 갈변 현상 같은 경우는 이런 솔직히 극세사 타올이나 스펀지 패드로는 제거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벅벅 닦아주면 깨끗해지죠.